십이월 어느 날 인천. 틈만 나면 성경책을 꺼내 읽는 오미 집사. 그녀는 칠남매의 넷째 딸로 태어났습니다.
어렸을 때 너무 조그맣게 태어나가지고 저 뱃속에 있을 때 엄마가 많이 가난하시고 못 드시고 이래갖고 새까맣고 털 복슬복슬하고, 그래서 엄마가 그러셨어요. 네가 이만큼 큰 게 너무 감사하다고.
그녀의 이름은 아름다울 미. 첫째 성순 언니부터 막내 성혜까지 다른 자매들과 달리 여배우 같은 이름이지만 그리 주목받는 삶은 아니었습니다. 삼촌네까지 식구 수만 열세 명. 과일이라도 사오면 서로 먹겠다고 달려들던 그 시절. 구석에서 말없이 지켜보다 자꾸 멍든 사과 하나를 주워들던 오미 집사. 교회 개척에 헌신했던 부모님을 대신해 집안일과 심부름까지 도맡아 하던 착한 딸이었습니다.
워낙 바쁘셨어요. 목회를 하시기 전에도 교회 뭐 사역하시기 바빴고 또 가난한 사람들 뭐 이렇게 돌아보기 바빴고 이랬기 때문에 집에서 잠을 거의 안 주무시고 기도실에서 주무시고 집에 오면 늘 거의 안 계셨었거든요.
몸도 마음도 건강했던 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진 후 육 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지극정성으로 간병한 아버지 덕분에 칠 년 넘는 시간을 함께할 수 있었는데요.
아빠가 거의 병수발을 하셨고 새벽에도 헛헛하시면 죽을 끓여가지고 이제 미음 같은 거, 죽 같은 거 해다 드리고 그런 걸 아빠가 다 하셨어요. 자다 주무시다가도 일어나서.
충남 서산의 오미 집사 친정.
오히려 깨끗이 씻어야 밥맛이 좋아요.
이 년 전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일흔여덟 살의 아버지가 홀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예, 밥이 시작됐습니다. 취사가 시작되면 한 이십 분 있으면 먹을 거야.
어머니의 손때가 묻어있던 살림살이, 이젠 오롯이 아버지의 몫입니다.
그 집안 살림을 그렇게 잘하세요?
자기가 얼마 남지 않아서 어, 하나님 나라에 가야 되겠다고 그러면서 이 땅 위에 살면서 나는 좀 오래 살게 되겠으니까 밥하는 거랑 또 세탁하는 거 이런 거 배우라고.
집안일은 전기밥솥과 세탁기가 대신해 주지만 어머니의 빈자리는 좀처럼 채울 수가 없습니다.
빈 의자를 바라보며 대충 끼니를 해결할 때도 많습니다.
안 씻고가 간 지가 벌써 한 이 년 됐어도 뭐 안 씻고 보고 싶다 이런 생각 안 해요. 하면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그런 생각을 안 하고 기쁘게 살려고 노력하는 편이죠. 어려울 적에도 그런 걸 둘이 신앙으로도 잘 이겨내세요. 절대 실망하지 않고 그저 감사하며 살았죠.
어려운 형편에도 동네 거린들에게 자기 밥을 내어주던 어머니. 전 재산을 들여 교회를 개척할 때도 아버지를 응원해주던 든든한 믿음의 동반자였습니다. 오늘은 인천에 사는 넷째 딸 오미 씨를 만나러 가는 날. 집 근처 시장을 찾았습니다. 건강식품을 파는 가게 앞 인삼을 고르는데요.
서산서 농사진 거 직접.
그거는요 사 년근짜리예요.
요거는요.
그거는 육 년근짜리고요.
이거 육 년 전짜리입니다.
약효가 좋다는 육 년근 인삼을 집어듭니다.
요 꿀은요. 요,
꿀 요거 이 킬로그램 사백짜리 삼만 오천 원.
왜 사시는 거예요, 꿀이랑 인삼을?
예, 우리 딸이 아, 쌍둥이 낳고서 몸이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손발이 차고 발다리가 저리다고 해서
산후풍으로 고생하는 넷째 딸을 위해 따뜻한 털 장갑도 한 켤레 샀습니다. 시장에서 돌아온 아버지가 정성스럽게 선물 포장을 합니다.
손 시렵지 않게 최고급 장갑
마지막으로 편지 한 통까지. 아버지가 딸에게 주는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평생 처음 해주는 거예요. 우럭이니 뭐 생선 같은 거는 다른 애들도 오면 뭐 가득가득 실려 보냅니다. 그 재미로 살아요. <laughs>
딸에게 줄 선물이 한 보따리. 평생 자식에게 아낌없이 내어주고도 부족하게 느껴지는 마음. 바로 부모님 사랑이겠죠. 한방 눈이 펑펑 내리는 오후. 선물 하나를 안고 딸네 집으로 향합니다. 충남 서산에서 인천까지 세 시간. 어느새 날이 어두워졌습니다.
오랜만이시죠, 따님 댁.
예, 가슴이 좀 설레네요. 누가 나오네요.
보고 싶었던 넷째 딸입니다. 이미 도착해 있던 제작진이 촬영을 핑계로 딸과 함께 집을 나서는데요. 그 시각 아버지가 딸네 집으로 들어섭니다. 손녀 방에서 기다리며 깜짝 선물을 준비하는데요. 바깥에서 촬영을 마치고 다시 집으로 들어온 오미 씨. 아무것도 모른 채 인터뷰 촬영을 시작합니다.
어렴풋이 이제 나중에 커서 이제 기억이 났던 거는 그 새벽에 아빠 새벽 기도를 따라갔었나 봐요. 제가 초등학교 한 이, 삼 학년 정도 됐을 때 아빠가 이제 일 미터 팔십삼 정도 되시고 등치가 이렇게 크시기 때문에 그 등에 업혀서 교회를 갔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때 생각하면 참 따뜻했던 생각이 나요.
이게 아버님이 따님한테 쓰신 편지예요.
네. 아, 아빠가 편지를 쓰셨어요.
얼마 전에 저희한테 편지를 써서 보내주셨더라고요.
네. 아이고.
사랑하는 넷째 딸 미에게, 미야, 너 서산에 다녀간 지가 며칠 안 되는데 또 보고 싶구나. 내 엄마가 하신 말씀이 생각나는구나.
미는 복둥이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었다.
쌍둥이를 낳고 몸이 쇠약해져 손발이 저리고 아프다 하니 아빠의 마음은 편치 않구나. 그래서 내가 인삼을 꿀과 함께 사가지고 내 손으로 쓸어서 제조해 보내려고 한디 먹고 건강하기를 바란다.
아빠로부터.
딸에 대한 깊은 사랑과 진심 어린 염려가 가득 담긴 편지. 태어나서 처음 받아보는 선물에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이제 또 다른 선물을 보여줄 차례. 딸에게 성큼성큼 다가섭니다.
어? 어? 아빠! 아빠!
할렐루야.
어, 뭐 웬일이야, 아빠.
아버지가 놀란 딸을 말없이 안아주는데요.
아우, 생각도 못했는데. 아빠 감사해요, 감사해요.
선물처럼 찾아오신 아버지.
아유, 세상에.
부녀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합니다. 삼십 년 전 눈 내린 새벽길을 따라 아빠 등에 업혀가던 넷째 딸. 어느새 아버지 머리에는 하얗게 세월이 내려앉았지만 여전히 오미 집사는 눈에 밟히는 착한 딸입니다.
그
가족, 너무 당연하고 익숙해서 또 항상 볼 수 있고 편안해서 우리는 그 소중함을 잊고 살아갑니다. 여러분에게 가족은 어떤 의미입니까? 고통받는 사람에게 위로를, 절망에 빠진 이에게는 희망으로, 구주 탄생의 기쁨이 온 세상을 환하게 밝힙니다. 존경과 사랑, 화해와 위로로 가득한 성탄. 크리스마스의 기적은 바로 여러분의 특별한 사랑입니다.
사랑합니다, 가족들.
주하나 사랑해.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반가운 선물처럼 오신 예수님. 가족에게 사랑을 선물하세요.